자, 안녕하세요. 여운입니다. 제가 지금 강원도 생활을 하고 있어서 강원도에서 이제 오늘 산에 올라가서 할머니랑 우리 작은아버지랑 그 능이버섯이라는 걸 따서 한번 먹어보는 것까지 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능이버섯이 뭔진 모르겠고 일단 엄청 비싸다고 해요. 조사는 안 했고요. 저는 이제 산을 갈 준비를 한 거거든요. 이제 장화만 신고 전 딱 올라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됐고, 저 같은 경우는 버섯을 잘 모르기 때문에 짐꾼이에요. 그래서 여기 물이랑 이런 짐은 제 가방에 다 넣었고 장화도 이렇게 잘 신었습니다. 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 체력이 따라가 줄지 모르겠지만.
이 장갑 여기 있네.
응, 그 장갑을 여기다 넣어놨어. 거기서 찾는 거가 올라가.
가자, 후딱 가자.
엄마 이거 들고 갈 거잖아, 이것도.
응.
너는 이거 안 들어 하나? 지팡이?
지팡이? 아이, 나 이것도 들고 지팡이도 들고 수 있나?
이거. 아니, 그냥 올라가 그럼. 할머니.
올라가 빨리.
이 지팡이.
출발해? 아이, 같이 가.
출발해, 출발해.
할머니 모자 하나 안 써?
저래야 돼, 여기 있잖아, 내가.
출발. 마스크는 벗어. 더워 죽겠는데.
칼을 안 가지고 갈 뻔했네. 진짜 죽으면 칼을.
가자. 출발.
그거 잘 넣어. 어디다가.
이건 두 번째 산행이야, 두 번째 산행.
자, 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 저기 인터뷰 좀 할게요. 여기 사신 지 얼마 되셨어요?
나요?
네.
몇십 년 됐어요.
아, 이제 우리 가는 산이 여기 앞에 보이는 요 산인가요? 쭉 올라가는 건가요?
네, 저산, 저산.
아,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저산.
좀 좋으세요? 딸 것 같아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또 다른 분 한 분 계시죠? 게스트. 여기 신규 신만이. 저기 이제 저기 고수의 아드님이죠. 인터뷰 한번 따볼게요. 아, 인터뷰 좀 할게요.
무슨 인터뷰. <laughs>
<laughs> 여기 산은 얼마나 다니셨어요?
1년.
1년이요? 얼마 안 되셨네.
직장 생활하고 그만두고 내려온 지 딱 1년 더
예. 아, 저기 오늘은 또 뭐 따러 가시는 거예요? 목표가 있으신가요?
눈이 따라가는데 아침에 또 땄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모르겠네.
예. 아, 예.
그날 그날 틀려갖고 만나면 따는 거고 못 만나면 공치는 거고.
예.
아씨, 벌써 힘든데? 이거 뭐야?
바빠서.
이거 뭐 있다. 깨구리다, 깨구리. 참깨구리. 오씨, 엄청 많이 식디네. 자, 이렇게 고수의 아드님인 김재갑 씨랑 전필순 씨가 이렇게 산에 올라가는데요. 저는 사실 채취는 못해요. 제가 뭐 버섯을 못 알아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따라만 가서 찍고 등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가보도록 하죠. 다음 영상은 또 가재 잡아서 먹는 영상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일단 산으로 가시죠, 다들.
되는 것도 찍어.
아, 벌써부터 여기 어딘데, 여기 이제 고수 전필순 여사가 벌통을 놓으려고 길에 닦아놨다고. 저 벌통 우리 거야?
응. 안 들었어.
저기 파란 거 살짝 보이죠? 저 우리 할머니가 둔 거랍니다. 하. 와, 어?
벌통 태진아. 짠아빠랑 다 놓은 거 벌통. 할머니다. 토종불.
벌 들었어?
들었지.
돈 들었어, 여기.
두 통?
응.
많이 들었네.
6통도 잡아, 6통. 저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얼른
왕벌 있다, 왕벌. 왕새. 잠깐만.
언제 왔어?
왕새 왔다. 또 가네. 아, 이거만 들면 가.
자, 잠깐 팁을 드리면 저 말벌들이 저 양봉벌을 잡아먹어요. 그래가지고 토종벌을 잡아 죽이기 때문에 한 번씩 들러서 저 파리채로 저 말벌을 잡아줘야 돼요. 말벌 한 마리를 죽이기 위해서 저 야생벌이 총 300마리가 죽어야 됩니다. 300마리. 300마리가 이제 몸으로 막 비벼서 열을 올려서 고온으로 태워 죽이는 거예요. 왜냐면 벌레들은 이 온도를 조절하는 그 능력이 없기 때문에 뜨겁게 해서 죽이는 겁니다. 대신에 똑같이 꿀벌들도 그 능력이 없기 때문에 같이 죽는 건데 그게 거의 300마리 정도가 죽는다고 해요. 한번 잡으려면. 그래서 말벌들을 꾸준히 잡아줘야 저 벌통이 잘 유지가 된다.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요런 게 도롱뇽도 있네?
아니야, 도롱뇽, 도롱뇽.
저기 도롱뇽이잖아.
1급수라는 거야, 1급수.
여기 도롱뇽.
여기, 이 가재굴.
이 도롱뇽이 있네. 도롱뇽 건드려봐. 움직였다. 아, 저런 게 가재 굴이래요.
1급수야, 1급수. 청정지역.
할머니가 여기다 더덕을 심어놨대, 이 산에다.
많어, 더덕.
여기부터 딱 봐도 엄청 가파르죠? 따라가 볼게요.
경사도 80.
정확한 정보가 아닙니까? 에.
뒤로 넘어지면은 서울까지 간다.
야, 이렇게 캐니까 그 버섯이 안 비쌀 수가 없는 거야.
그럼 맞아.
봤지? 더덕이 이렇게 나와 있어. 혜진아. 할머니가 여기다 더덕을 심었으니 더덕. 더덕 나. 얘 더덕이야. 근데 조금 조그매. 아, 냄새 좋아.
향기 엄청 좋네.
근데 이런 거는 묻어줘. 너무 조그매서. 봐야 돼.
클 때까지 못 본 척하고 나중에 새끼손가락 일가족을 같이 먹어줄게. 한나란씩 같은 데 가게. 얼마나 행복하니. 이런 데 갈 때는 나무를 잡게 돼요, 본능적으로. 근데 나무를 잡을 때도 잘 보고 잡아야 돼요. 왜냐면 가시나무들이 많기 때문에 잘못 잡으면 손이 다쳐요. 통화 전화가 잘 터지네.
잠깐 쉬어. 할머니 전화.
잠깐 휴식 타임이래요. 자, 이따가 또 올라갈 때 이어서 찍도록 할게요. 버섯이 있는데 그런 건 못 먹는 거겠죠? 이게 중요하답니다. 따서도 안 땄다고 뻥을 쳐야 된대요. 왜냐면 땄다고 하면 사람들이 이 밭을 알기 때문에 우리보다 선수를 쳐서 먼저 따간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땄을 때 땄다고 얘기 안 하고 어디에서 땄는지 또 얘기 안 하고, 여기 약간 이제 룰인가 봐요.
능이랑 송이랑 가르쳐주질 않아.
아씨, 야, 버섯 따다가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어. 근데 여기가 할머니가 오자 그래서 온 거거든요. 원래 내일 오고 첫 번째 컨텐츠로 가재를 잡으러 가려 했어요. 할머니가 굳이 가자 그래서 온 건데 아까 통화를 하는데 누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근데 아, 둘째랑 손주가 왔는데 산을 가자 그래서 아, 그래서 왔어. 근데 민기적 민기적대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이러면서 우리 욕을 합니다. 할머니가 가자 해서 온 건데 아우, 아닙니다. 빨리 가야 돼요. 벌써 또 안 보입니다. 다 똑같아 보여, 그지? 여기가 거기고 거기가 여기고. 자, 제가 지금 산 제정상에 왔거든요. 그러니까 밖에서 보면 산 모양이 이렇게 삐죽하잖아요. 거기 제일 꼭대기 오게 되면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오솔길처럼 오솔길이 딱 나 있어요. 평평하게. 여기 보면 굉장히 심하죠. 낭떠러지가 엄청 심하죠. 지금 여기로 올라온 건데 꼭대기 오니까 꼭 무슨 등산로처럼 오솔길이 딱 나 있네요. 아, 뭐 쫓아간다고 빨리 오래. 어? 먹버섯도 따야 된다고? 네, 사실 제가 먹는 버섯도 몇 번 지나쳤을 수도 있어요. 알아야 따지. 아, 지금 다 각자 가고 있는데 전 평지를 걷고 있었는데 어느새 또 오르막길이 이게 카메라야 이 오르막길이 안 잡힌다는 게 나는 너무 억울하다. 지금 진짜 엄청 힘든데 사람들이 영상 보고 아니 뭐 별거 아닌데 저걸로 힘들어요 이럴까봐 진짜 억울합니다 이게. 뱀 발견했어요. 여기 보이세요? 저 보이죠? 와, 저 땅속으로 들어간다. 굴로 쏙 들어갔습니다. 유하. 여러분, 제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나무 뒤로 저 멀리 능선이 하나 보여요. 저 뿌옇게 요렇게 보이죠? 여기도 요렇게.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돌아서 저 능선으로 해서 이렇게 집으로 간다고 합니다. 왔던 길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다리가 후들후들거려요. 근데 잠깐 떠들고 있으면 저렇게 좋아. 제 할머니 보이시죠? 거의 안 보이죠? 완전 신출귀몰해요. 완전 숨은 그림자예요. 그죠? 얼렁몰합니다. 진짜 따라가는 것도 벅차요. 잠깐 딴짓하면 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또 갖고 왔어?
여기
음료수도 갖고 왔는데 너 음료수 마실래? 물 먹을 거야? 어?
휴식 시간입니다. 음료수
보리만 먹고 보리탕 가져.
많다.
냉장고도 있어.
아무것도 없어?
아유, 그 여태까지 땄던 데서 올라온 건데 그럼 있겠어?
저것도 없네. 갈버섯도.
자, 그럼 또 사족보행하러 가겠습니다.
가자. 이팔 집에서 쉴 걸 괜히 올라와갖고. 아, 능이만 따면 돈 벌지. 아, 할머니 말 괜히 들어갖고 개고생한다 오늘. 아유, 아, 하루에 두 번씩 올라온다니까 이게 쉬운 게. 아, 힘들어 뒤지겠네 진짜.
저도 <laughs> 빨리 따라가 보겠습니다.
햄버거 하나 먹고 개고생한다 오늘. 버섯. 소나무 옆에나 잣나무 옆에 되게 많어, 이런 버섯이. 근데 사람들이 잘 안 먹는데 몰라서 이게 먹는 버섯이야. 근데 좀 독성이 있어갖고 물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게 좀 소금장 찍어갖고 기름장 해갖고 이렇게 먹어.
약하게?
그럼 되게 좋아. 당뇨에도 좋고 피를 되게 맑게 해줘. 근데 우리는 할머니랑 잘 안 먹어.
왜?
먹어보질 않아갖고.
아, 혹시 몰라서?
혹시 모르는 게 아니고 잘 안 먹어, 이런 버섯을. 안 먹어봐, 처음부터 안 먹어봐 해갖고 있어도 안 따.
저건 뭐야?
저런 거 있잖아, 저게 쭉 여기 있는 게 이게 물에다 데쳐갖고.
이건 뭐야? 화가닥 뒤집어진 거?
이것도 나는 모르겠어. 이런 것도 이게 저렇게 돼. 크면은.
아, 너무 크면 퍼지면? 방금 그 버섯이 퍼지면 이렇게 뒤집어진대요. 아, 저기
집에서 게임이나 좀 놀고.
밑에서 가재나 잡을 걸.
진짜 내려가다 가재나 잡아야 되는데.
가재 잡아 튀겨 먹으면 될 텐데.
응.
정체불명의 짐승 소리가 나요. 대화를 시도해볼게요.
능이 세 개.
드디어 능이 어디야?
다 능이야, 다 능이. 여기, 혜진아, 여기. 저 위에. 여기, 저기, 저쪽에도 있어. 끝에도, 저쪽에도 있고.
이게 능이, 여러분의 능이.
엄마.
발견했습니다.
하나 만났어.
발견했어.
저기, 엄마. 세 군데, 다섯 군데, 여섯, 일곱 군데.
이야, 이건 진짜 A급이다, 야.
오늘 또 돈 벌었다.
야,
우리 오늘
아, 능이.
사진 찍었어?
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이거 봉다리 하나 붙잡아.
이게 A급이야?
빨리 켜지.
응, A급이야, 이거.
A급이야, A급. 우리 오늘 또.
여기가 난다리더라고.
횡재다, 횡재.
여기로 온 거야.
아, 이 쌀이버섯 버려.
아이, 나도 그냥
씨, 쌀이버섯 버려. 무슨 쌀이버섯을 갖고 생겨.
아, 저렇게 칼로 깊숙이 해갖고 뽑아냅니다.
A급이야, A급.
얘도 급이 있는데 밑에가 벌레를 먹었으면 급이 떨어져요. 근데 이거는 이제 벌레도 안 먹은 A급이다.
맞아, 가.
원래도 먹었는데 뭐.
내가 발견했어, 엄마.
응.
아, 저 새끼 왜 그래, 또 저.
언제 도로라 그랬더니
미끄러 떨어져.
오늘 첫.
봉다리 놓지 마라, 일단.
일단
잠깐만, 여기다가 해야지.
배터리가 없어서 여기까지 촬영하고 또 이따가 중요한 이야기가 있을 때 또 켜겠습니다.
A급, A급.
아, 발견했다, 씨. 아이씨, 개고생해갖고 발견해서.
엄마, 저거 봐, 얼마나 좋아.
중간에 어제 능이 따다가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더 못 찍었거든요.
능이도 먹고 와.
오늘 능이랑 같이 닭갈비 저녁 먹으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아, 또!
맛있다. 진짜 맛있어.
봐봐, 그렇게 먹습니다. 아, 맵다.
아, 맵지?
아이고, 엄마는 이게 뭐가 매워.
능이가 엄청 비싸대요. 키로당 14만원.
매워.
효능은 모르겠고.
맛있다, 엄마.
태진이 못 먹겠구나, 이거.
아니야, 맛있네.
아, 매콤한데.
자, 한번 맛을 볼게요, 얘가.
아, 양념을 잘했어, 쟤 누가.
이걸 딴 거거든요. 삶은 거거든요.
양념을 잘했어. 아유, 맛있지?
아, 가스가 좋네.
맛 없습니다.
맛없어?
어?
맛없어?
<laughs> 맛 없어. 개고생했는데 맛이 없어.
쌉싸름하지, 능이는.
이게 왜 14만 원인지 모르겠네.
맛을 먹는 거야.
맛이 없는데 하나 더 먹어야지.
태진아, 버섯 중에 버섯이 많은데 1능이가 아니, 1송이가 아니야. 이거 제일 맛있는 게 1능이야.
아니, 맛은 없지, 솔직히.
맛은 없는데?
씁쓸하지.
아유, 송이도 맛없어.
저 노루궁대, 거기 노루궁대 하나 먹어봐.
아니, 노루궁뎅이 갖고 와봐.
노루궁대.
어디?
이건 보너스 노루궁뎅이.
그거 하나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응, 초장 찍어 먹어봐.
초장 찍어 먹어.
맛있죠, 엄마.
이거 맛있어.
금방 따가지고 와서.
먹을만하지.
뭔 맛이야?
그게 더 맛있어. 자연산은 그게 암 치료도 되는 거래.
맛 없습니다. 버섯 맛은 다 똑같은 것 같아.
줘봐. 강아봐 한번.
3,500원짜리 버섯이나 이거 뭐 몇만 원짜리 버섯이나 맛 똑같다.
맛있죠, 엄마. 닭갈비.
응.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닭갈비 진짜 맛있어.
닭갈비가 제일 맛있어요. 닭갈비 먹을게요.
먹어.
뭐?
노루궁대 가져와.
잔아빠가 양념을 잘했어, 막내.